네, 올 한 해도 참 다사다난했던 한 해인데요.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목남새를 시작, 설교를 시작하면서 한 가지 질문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보이시죠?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은 무엇일까? 하나님 말씀, 할렐루야. 네, 넌센스 퀴즈 아닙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하워드 가드너라고 하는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은 무엇이다? 목마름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한 시대를 주도했던 리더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이 시대의 변화를 정말 애타게 추구했던 그 목마름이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성공할 수 있습니까? 성공에 대한 목마름이 있는 사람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굶주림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은 굶주린 사람들에 의해 변화되고 또 공동체는 목마른 사람들에 의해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무엇을 목말라 하느냐, 그거에 따라 한 사람의 인생이 세워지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합니다. 시작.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율법에 하나님의 무엇이 나타났습니까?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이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 다시 말하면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증거하고 알려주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결정적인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의입니다. 육 절에서 말하는 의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하면 의라는 단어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넣어서 다시 읽어본다면 그리스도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목마르고 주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성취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주리셨고 예수님이 먼저 목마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예수님이 주리셨습니다. 공생애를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리셨다라고 했을 때 이 표현이 바로 육 절의 이 주리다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이 굶주림으로 목마름으로 사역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사역을 마치실 때는 어떠하셨습니까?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내가 목마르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목마름으로 사역을 시작하셨고 목마름으로 그 사역을 마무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목마르고 굶주린 우리에게 영원한 배부름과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기 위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 자신은 굶주리고 목마르셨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기 위해 자신에게 있는 모든 물과 피를 쏟아내셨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배부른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바로 영적인 굶주림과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목적과 방향이 물질이나 쾌락이 아니라 그 영적인 것, 영적인 목마름과 영적인 갈급함에 집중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힘과 능력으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나라인데 그 하나님을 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일하심에 나를 내어드리는 것. 그리고 그 핵심은 뭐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게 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충분히 만족하게 될 것이다. 충분히 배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신앙은요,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때 내가 배불렀지, 한때 내가 정말 많은 것을 먹었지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리고 목마른 자, 원어로 보면 현재 시제입니다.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고 열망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점심을 맛있게 먹어서 아이고 나는 내일 굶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제 음식은 어제 음식이고 오늘 음식을 또 먹어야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진짜 구원받은 성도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라면 내가 천국 가면 됐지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됩니까? 그 주님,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이 여전히 나는 필요합니다. 여전히 주님을 갈망합니다. 여전히 주님의 목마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주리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떤 곳에 또 찾아볼 수 있냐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를 아시죠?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허랑방탕하고 모든 것을 잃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자신의 배를 채우고자 합니다. 근데 그것도 힘드니까 누가 생각이 나요? 아버지가 생각이 납니다. 아, 내가 아버지 집에 있을 때는 정말 많은 양식을 먹었고 또 그 아버지 집에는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근데 나를 돌아보니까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라고 고백해요. 주려 죽다라고 하는 단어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의의 주리고랑 같은 단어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그냥 단순히 배가 고픕니다 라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당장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 굶어 죽어가고 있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정말 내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지금 당장 누리지 않으면 주님, 나는 오늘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 오늘 하루 저 살 수 있는 힘이 저에게 하나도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리고 그 은혜를 붙잡는 것이 바로 주린 인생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 대해서 이 탕자와 같은 굶주림이 있는가? 저는 사실 좀 젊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태어나서 정말 오늘 이 탕자처럼 막 굶주리고 아, 내가 정말 못 먹어서 죽겠다라고 한 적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 굶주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실감은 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선배, 믿음의 선배분들은 아마 보릿고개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저도 아버지께 얘기를 들으면 정말 힘들었다 그래요. 그리고 그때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당장 이 음식 먹지 않으면 그 다음에 언제 밥을 먹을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가 내 앞에 주어진 음식을 먹지 않으면 그 다음 날에 그 다음 끼가 보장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합니까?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밥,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심정으로 밥을 먹었다는 이야기를 아버지께 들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그 한 끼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내 오늘 허기를 채워줄 한 끼가 아니죠. 그걸 먹어야 내가 살 수 있는 한 끼입니다. 곧 그것이 내 생명이고 내 목숨인 한 끼였습니다. 그때 그 한 끼를 기이 여겼던 마음, 정말 내가 이 한 끼 형제랑 치고받고 싸우며 형들 몰래 누나들 몰래 악착같이 먹으려 했던 그 한 끼가 우리에게 있는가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말 그 주어지는 그 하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런 갈급함을 내가 오늘도 주님 앞에 갖고 있는가. 목요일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왔는데 내가 오늘 이 시간 당장 예수님 만나지 않으면 굶어 죽을 것 같다라고 하는 갈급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는 직장에서 내가 오늘 그리스도인답게 살려면 어떤 은혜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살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간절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무엇입니까? 목마름이 아니고요, 잘못된 대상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대부분 어떤 기도 제목이냐면 현실적인 문제에 어려움을 향한 기도 제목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나가야 될 월세, 집값, 학비, 여러 가지 많은 현실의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고 그 문제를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되고 씨름해야 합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여기서 끝이 아니고 더 나아가야 됩니다. 기본적인 것을 멈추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무엇을 위해서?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굶주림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이 세상의 것들, 우리 남자들이 좋아하는 돈, 권력, 성, 이런 것들은요, 사실 목마름은 끝이 없고 갈증만 남길 뿐입니다. 세상의 성공은 우리를 잠시 잊게 하지만 결코 그 목마름을 채워주진 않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문제만 집중하고 있다면 또 다른 갈증을 마시는 것에 불과합니다. 잠시 갈증을 잊게 하는 일종의 진통제를 먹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 오늘도 내가 주님께 목마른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인해 배부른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이 우리의 평생의 제일 번의 기도 제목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게 일 번이어야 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목마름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도요, 어떤 분들은 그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관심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집에 오실 때 아버지들이 보통 뭐를 사들 들고 오시면 아이들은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아버지가 주시는 그 치킨에 관심이 있어요. 아버지가 오늘 뭘 사들고 왔는가? 제 아들이 네 살인데요, 제가 뭐 쇼핑백을 들고 가면 아빠 이렇게 달려나오는데 가만히 보면 쇼핑백에 가요. 입으로는 아빠 한데, 그리고 아빠 그러면서 막 뒤져봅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면 아 울어버려요. 어쩜 우리의 모습이 이럴 수 있어요. 신앙생활 하는데 그 선물해 주시는 하나님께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걸 주시지 않으면 불평할 때가 있고, 내가 원하는 거 받지 않으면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것으로 절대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갈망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교제, 하나님을 향한 그 긴밀한 교제의 시간은 세상의 것으로 결코 채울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뭐예요? 주님을 향한 갈망함이 있는 겁니다. 전 이 자리에 나온 것 자체가 우리 안에 이미 갈망함, 갈증, 목마름이 있음을 믿습니다. 올 한 해 그렇게 살아왔다면 또 그 갈망함이 계속해서 유지되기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그냥 갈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뭐라고 말씀해요? 배부름도 말씀해요. 배부름이 어떤 의미냐면 원문에 보면 넘치도록 부어주신다, 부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이 뭐라고 딱 말씀하시냐면 그, 그 예수님이 그 성경에 보면 뭐라고 기록됐냐면 다 배불리 먹고라고 돼 있어요. 그냥 단순히 나눠주고 끝이다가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다 배불리 먹고.
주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온 사람 그냥 대충 먹여보내는 은혜가 아니고요, 오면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주님은 약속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정말 갈급함과 갈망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 우리에게 넘치고 넘치고 다 배불리 먹고 남는 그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도 구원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근데 제 자신은 여전히 돌아보니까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여전히 죄 가운데 허덕이는 내 자신을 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오늘도 주님을 붙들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내가 주님 붙잡지 않으면 살 수 없구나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율법의 행위로도 그 일을 추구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우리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저는 행복한 거지로 잡았던 겁니다. 거지 나사로가요, 부자의 문에 앉아 있잖아요. 이 나사로가 뭘 생각했을까요? 그 집에 앉아서, 그 집 문 앞에 앉아서 뭘 생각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런 집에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부자처럼 자색 옷과 고운 베옷 입을 수 있을까? 그걸 생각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딱 한 가지, 오늘 내가 배고프지 않았으면, 오늘도 주인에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 은혜만이라도, 그거라도 내 허기를 채웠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이 거지의 간절한 바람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신앙생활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무엇입니까? 하나님, 다른 많은 것 있지만 저 오늘 딱 하나, 그 주님의 문 앞에 앉아서, 주님의 발치에 앉아서 주님으로 배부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목마름이 해결되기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아닐까요? 주님은 어떠합니까? 손 내밀면 주시는 겁니다. 내 영적인 상태는 거지일지 몰라도, 내 상황은 물질적인 거지일지 몰라도 주님께 손 내밀면 주님은 어떻게 해요? 다 배불리 먹고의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입니다. 그러니 어때요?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내 상태는 거지일지 몰라도, 영적으로 어떤 상황적으로 거지일지 몰라도 우리 아버지께 나가면 주님은 배불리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겉으로는 내 영적으로는 거지일지 몰라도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있습니다. 왜? 아버지께 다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께 나가는 겁니다. 주님, 저 거지예요. 거지가 하는 건 뭐예요? 그 손길을 바라는 겁니다. 주님, 오늘도 그 저에게 뭐라도 주십시오. 뭐라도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기도는 숨통이다. 숨통을 조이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정말 그리스도에 대해서 갈망한 사람은 기도 없이 살 수가 없다. 혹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주님에 대해 갈망하지 않고 살고 있다면 우리는 죽은 자입니다. 시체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시체는 감각이 없죠. 내 숨통을 조였는지 내가 뭐가 있는지 전혀 감각이 없습니다. 내가 목마름에 감각이 없다면, 어떤 갈급함에 감각이 없다면 정말 내 영혼이 죽어있진 않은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래서 올 한 해도 정말 이 목남새에서 은혜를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내가 오늘 너무 바쁘기에 그 주님 갈망합니다. 오늘 너무 정말 바쁘기 때문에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정말 바쁘기 때문에 중요한 미팅이 있기 때문에 주님, 주님 갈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 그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행복한 거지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주리고 목마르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영적인 포만감을 누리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 한 곡 하고요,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목마른 사슴 함께 주님 앞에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그 물을 찾아 헤매는 사슴, 이 물 아니면 난 타들어가는 목마름으로 죽을 수밖에 한다는 심정으로 나가는 이 사슴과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